안녕하세요. 다육이 놀이마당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 옥상입니다. 옥상에서 저의 쪼꼬미들 이렇게 영상 한번 찍어봅니다. 여기는 옥상이지만 옥상에 지붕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빛이 많이 들어오지는 않고 있답니다. 여기서 이 사이로 빛이 이 아이들 반절만 햇빛이 들어와요. 그리고 반절은 빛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임시로 여기다 놔둔 건데 올해만, 내년에는 하우스를 지을까 합니다. 올해도 지려고는 했었는데 좀 틀어졌어요. 이 뭔 일이 안 돼서 포크레인 작업도 해야 되고 그래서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빛이 안 들어오는 대신에 성장등, LED등 이렇게 위에다가 달아서 불을 켜놨습니다. 그러니 여기가 이렇게 빛이 들어온 것처럼 환합니다. 저게 그 기능이 참 좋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과연 효과가 있을런지 많은 효과가 모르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형광등 이렇게 LED 등입니다. 이런 식으로 지붕이 있어요. 또 지붕 위에 또 지붕이 또 있답니다. 창고처럼 제가 쓰고 있어요. 근데 여기는 빛이 아무래도 가에는 다 막지 않았기 때문에 이 빛이 조금 들어오고 있죠. 반절만 들어온답니다. 그것도 긴 시간을 들어오는 게 아니고 오후에 한 2시부터 들어오기 시작해요. 오전에는 빛이 없답니다. 그래도 그래서 이 성장등 LED 등을 달았습니다.
빛이 과연 빛의 그 형광등 효과가 나타날지 모르겠습니다. 좀 아이들이 저희 집 안에가 있으면서 좀 웃자란 듯 하더라고요. 그리고 초록초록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LED등을 달았습니다. 이거 보세요. 저희 집 목련이 아직 활짝 피진 않았는데 이 보라색으로 피죠. 피면 이뻐요. 지금 다 그냥 봉우리 져 갖고 있네요. 활짝은 안 폈습니다. 이렇게 보라색으로 이렇게 맺어 갖고 있습니다. 이것도 보여드리고요. 보라색으로 이쁘죠. 햇빛의 위력이 대단해요. 이렇게 저희 집 계단에 다육이들이 햇빛을 한 열흘간 보더니 다 달라지고 있어요. 색깔이 붉어지고 있네요. 어쩌면 이렇게 진짜 많이 달라졌어요. 다 붉어지고 있습니다. 저의 계단에 예쁜이들 이렇게 다 색이 들어오고 있답니다. 이 성인제 금은 초록색이 섞어져야 더 건강한 것 같아요. 제가 복눈으로만 된 성인제 금도 있는데요. 가만히 보니 가는 야처럼 이렇게 건강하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피가로 언종해 보니 이건 새벽별이거든요. 이건 철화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초록초록 안에 있을 땐 그랬는데 지금은 붉어졌어요. 피망이 들어가고 있네요. 이거는 머큐리. 이거는 송려. 붉어지고 있네요. 제가 이 낭콤을 물이 빠졌다고 이제 시퍼렇다고 했는데 많이 붉어졌어요. 이렇게 이쁘네요. 여기 립스틱도 많이 이뻐졌어요.
여기 블랙 다이아 보세요. 아우, 얘는 소방차 불러야 돼요. 진짜 많이 붉어져 갖고는 어쩌면 이렇게 많이 붉어졌어요. 햇빛을 보더니. 예, 프린 마디바도 빨개지고 있어요. 예, 제이드 스타도 그렇고. 진짜 햇빛의 위력이 대단해요. 예, 이렇게 붉어졌어요. 안드리안. 이 안드리안은 요즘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 똑같은 것 같았는데 다른 이름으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안드리안은 나오지도 않고 안드리안 이름이라는 그 이름은 나오지 않고 다른 이름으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가 보이겠어. 이렇게 붉어지고 있네요. 안에서는 초록초록 했었는데 여기 화이트 에보니 진짜 많이 붉어졌어요. 근데 얘는 어쩜 이렇게 안 크는가 몰라요. 다른 거하고 비해서 많이 크질 않는 것 같아요. 진짜 어쩌면 이렇게 색이 이렇게 돌아오고 들어오고 있는가 몰라요. 붉어진. 나탄 보세요. 진짜 빨개졌어요. 블랙 마리아. 살금 임금. 살금 임금도 빨개져요. 이렇게 햇빛에 설마 타는 건 아니겠죠? 색이 이쁘잖아요. 이렇게 불그레해지면서. 아모르파티도 피멍지면서 이렇게 붉어지는 것 보세요. 이렇게 햇빛을 보더니 아이들이 이렇게 달라지고 있답니다. 이거 보세요. 오렌지 먼로. 오렌지 먼로도 이렇게 붉어졌잖아요. 이게 백분이 뽀얗게 있고 깨끗하니 그러고 있더니 얘는 얼큰이에요. 굉장히 커요. 이렇게 달라졌답니다. 이거 보세요. 야, 좀 보세요. 어이구, 진짜 이쁘네요. 이렇게 달라지고 있어요. 이렇게 빨개졌어요.
나는 블랙킹이에요, 블랙킹. 제이드 스타, 독일 상페인, 도테라. 이렇게 애들이 달라졌답니다. 햇빛을 보더니. 이 월셔는 초록초록 했거든요. 그래서 얘는 원래 물이 그렇게 안 들고 원래 품종이 파란가 보다 했어요. 그랬더니 야도 붉어져요. 굉장히 커요. 블랙 진짜 이렇게 붉어졌답니다. 세상에. 이 백야도 진짜 백야도 말도 못하게 붉어졌어요. 이렇게 진짜 붉어졌죠. 이렇게 아이들이 다 한결같이 다 이렇게 붉어지고 있답니다. 보세요. 오렌지 에보니. 오렌지 에보니도 주둥이 그냥 이렇게 달라지고요. 얘요. 야도 이렇게 붉어지는 것 보세요. 이렇게. 갑자기 말하려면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아르제. 아르제도 이렇게 붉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많이 붉죠? 이렇게. 이렇게. 헤냐도 이렇게 붉어졌고요. 이렇게. 이거 보세요. 페스트 포로. 진짜 무슨 홍 이렇게 붉어졌어요. 이게 엘콘 초록초록 했는데 이렇게 붉어졌어요. 이거 보세요. 진짜 붉어져 갖고 아이고 이렇게 햇빛의 위력이 대단하답니다. 로마는 완전히 이 색감이 나는 색이 무늬가 들어와갖고 그래요. 무늬가 이렇게 들어있죠. 이렇게 노마 메이젠 골드 이렇게 애들이 다 한결같이 햇빛을 보더니 달라지고 있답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저녁 맛있는 거 많이 해 드시고요. 편히 쉬세요.